아, 이거 이건 궁금했어요. 이번엔 신형이잖아요. 오, 좋다. 아, 불 들어오네.
요 기능은 S랑 많이 비슷하네.
카메라고 하나는 빌트인 캠.
음. 차 오늘따라 커 보여 진짜.
계약하고 가는 거예요?
바로 갈까?
네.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아, 근데 궁금하긴 해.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 그냥?
여기 여기. 네.
확실히 우리나라 차 감이
<laughs> 이게 그 전기 레인가 봐요.
타봅시다. 오, 이 쟁반도 있어.
옵션 아닐까요?
아니 이거 그거 벤츠 부품 같이 따로 사면 될 것 같은데. 어?
오, 계기판 좋아졌네.
아유, 계기판 아이오닉 따라했네.
시인성.
<laughs> 부정적으로 얘기하기. 어, 있네. 어, 뒷좌석 느리다.
이거 평평하게 접히잖아요.
이거, 음, 그치. 뒤에서 좋은 거지.
뒷자리는 확실히 넓네, 그죠?
음.
이제 트렁크 공간이 없겠죠, 대신.
아유, 근데 우리나라 레이를 무시하니까 난 이런 거 타고 싶어. 아니, 가성비 짱이잖아. 이거 어떻게. 어, 야, 이건 진짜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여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 있지 않아요? 응.
어,
아니, 감을 잃으셨네.
어, 음, 레이는 할 일이 없어서
<laughs> 여기 밑에 공간이 있나? 아, 공간 조금 있네.
강아지 엉덩이밖에 눈이 안 나.
<laughs> 여기 보고.
왜냐면 주 렌트카 빌려오면 항상 이 케이 파이브만 빌려와.
어, 시트 색깔.
그 맨날 이렇게 뒤에 맨날 내 타고.
시트 색깔 특이하네.
음. 마션 브라운 적혀있다, 야. 어, 카오디오도 좋은데? 이 카오디오가 좋더라고, 케이 파이브가.
아, 얘도 하나로 이어져 있네요. 디스플레이.
아.
Curved.
야, 이거 거의 뭐 취득세랑 뭐 하면 사천 넘어가겠네?
그쵸. 어떤 것 같아요?
난 이 차 좋아해. 아니, 가격은 좀 그렇고, 자, 가격 중고차로 사. 중고차는 천칠백, 천육백이면 살겠더라고.
그리고 네, 다 있고요. 어? 이거 뭐지? 이건 그냥 폼 같은데요? 네, 저금통이 있네요.
이게 가성비 아니에요? 가성비?
이렇게 정도네요.
가성비로는 괜찮겠네요.
어, 그래? 너무 긍정적으로 얘기하네. 오, 부산, 부산차를 요즘에 긍정적으로 또 얘기하시네. 의외인데? 약간 좀 단차 있길래 놀랐어. 그냥 원래 이렇게 되는 거였어. 이진승이네요.
크게 막 차이점을 못 느끼겠네요. 아까 케이 파이브랑 차가 높아진 거 외에는. 그쵸?
어, 기능이 좀 다르긴 하지. 살짝. 아주 살짝.
그냥 이렇게 실내 다시 봤을 때는 아까 그거 탄 거 같아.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제 차야?
<laughs> 아까 케이 파이브 저.
근데 이거 말 안 하면 진짜 케이 파이브인지 나발인지 모르겠다.
아까 저 케이 파이브.
아, 이거 가솔린이지? 요새 우리나라 차에 디젤이 안 들어가서. 화물차 빼고.
인기가 없지 않아요, 이제?
아니야. 디젤 찾는 사람은 디젤 찾는다니까. 나처럼. 육 인승은 또 처음 보네, 쏘는 또.
음.
아, 이거 이렇게 당겨야 되는구나. 아이고, 아이고, 너무 제껴놔가지고. 아이고. 이렇게. 이거는 잘 만든 것 같아.
그게 뭐예요? 접는, 접을 때?
접을 때 당겨야지. 이 무거운 거를 맨손으로 하면 힘들잖아. 우리나라는 이거는 잘 만들었어. 요새는 다 이제 공기압 이거 쓰니까 이제 스페어 타이어 안 쓰잖아.
음.
네, 한국이니까. 유럽이면 몰라. 나가볼까요?
되게 느리게 닫히네.
음. 급할 때는 우라통 터지네.
지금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어떤 거요? 이거 빌트인 캠이죠.
이거 카메라 아니야?
그쵸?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는 후방 카메라고 하나는 빌트인 캠.
음. 버튼 누르면은 이제 조정도 되고. 어, 형, 이 차가 궁금해.
케이 팔이죠 이게.
어, 케이 팔.
케이 팔 요새 이, 말 많잖아요.
이것도 하이브리드야.
응, 말 많잖아요 이거.
왜?
뭐 차가 쓴다고.
차가 쓴다고?
<laughs> 예.
지들이 브레이크 밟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경고등 뜨면서
그러니까 요즘 차가 상당히 안타까운 게 다 전자기통이 너무 많으니까 얘가 머리가 아픈가 봐.
전자계통이 너무 많아서.
얘도 이제 머리가 아파서 감당이 안 되는 거지. 야, 형도 지금 이런 전자식 차 신차 있지?
예.
이거 다룰 일 있으면은 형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아, 확실히 아까 그 케이 파이브랑은 또 틀리네, 그죠?
어우, 완전히 다르지. 어우, 시는 확실히 케이 파이브보다 더 좋아.
레그룸도 딱 아늑하죠.
어. 케이 세븐 친구라 보면 되겠네. 케이 세븐도 이거 있어.
그쵸?
응, 있어. 있는데 승차감이 안 좋아서 그렇지. 이건 누르는 걸걸? 이거.
음.
이거? 어, 역시 트렁크는 확실히 느리네. 어우, 냄새 세고 냄새. 난 이것 때문에 멀미하겠다. 야, 씨. 에이, 씨. 이 차가
아, 얘는 확실히 더 좋네.
아, 이런 걸 타야지.
이렇게
이것도 삼 점 팔이네. 형은 이 가죽 색깔이 마음에 든다. 이쪽 뭐 별거 없고. 아, 나는, 아, 나 다음에 케이 나인 탈까? 음, 요 기능은 S랑 많이 비슷하네.
고급진 느낌이 있네. 이런.
아, 형은 이, 이 가죽 색깔이 마음에 들어. 형은 이런 색깔 좋아하거든.
음.
그쵸.
너 원래 이런 차 좋아하잖아. 난 이런 차 원래 안 좋아하는데.
빨리.
안에는 브라운이네.
아까 그 케이 파이브랑 비슷한 색깔인가 봐요.
음. 우리 아빠 차가 그 안에 브라운이거든. 그 시트가 지구공인데.
음.
타고 계실 거야?
얘는 별로 감흥이 없어요.
아, 국산차는 원래 자체 감이 없어. 너도 마찬가지고. <laughs> 너도 공부하러 온 거잖아. 너도 솔직히 우와 이러시면 이러고 있지 않잖아 지금. <laughs> 내가 아는데. 근데 솔직히 운전석 타면은 뭐 차이를 모르겠어. 케이 나인이나 에이백.
아, 이거, 이건 궁금했어요. 이번에 신형이잖아요.
야, 그래도 육천만 원 또 한다. 이건, 이건 또 디젤이네? 아니 요새 강남 가면은 이거 리무진 뽑아갖고 많이 나간다니까?
그쵸. 와,
역시 스타렉스보다 훨씬 더 좋아 이 차가.
깊다.
어, 긴데? 야, 캐리어 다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얘를 숨겨놓을 수 있는 거잖아요, 여기로.
저, 어, 그치, 접어갖고 할 수 있는 것 같아. 땡기는 거 있으니까 해볼까?
음.
이거야 이거. 이렇게 해서 아우씨, 좀 공부하러 왔네.
오.
아우씨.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네 그냥. 이렇게 뒤로 이렇게 당길 수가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 접을 수도 있구나.
어, 안녕하세요.
어.
아우씨. 아, 아 이게 이게 귀찮네.
아까처럼 앞, 다시 앞으로 들어 올려야 되나?
아유.
음.
이렇게네. 아우. 나 중고차 딜러인 줄 알았어. 지금 힘들었어.
고생했네요.
이거 다시 열 때 어떻게 해? 다시 들어서.
음, 들어 올릴 땐 쉬울 것 같아요. 네. 그러고서
와, 어떡하라고 이거.
저거 그 위에 부분 일, 이 번.
아.
네. 네.
근데 이거 왜 하고 있지? 아.
네. 지금 약간 저거 같아요. 그 비행기 문 닫는 거.
어, 나도. 나, 나 비행기 탄, 비행기 승무원 되는 줄 알았어. 오, 발받침도 있어?
네, 칠 인승에만 있어요 이게.
오, 비행기 같은데.
오, 좋다. 이거, 이거는 영진이 차에 없었어요. 이거 이번에 신형부터 나왔을 거예요.
오! 이브이식스에 많은 관심을 주고 지금.
음.
그 아우디 이트론 백미러랑 똑같네. 어떻게 되는 거야? 오, 야, 신기하다. 근데 이게 운전이 되냐 이게?
이게 생각보다 편해요. 비 오는 날이나 밤에 편해요.
편하다고? 아, 비 오는 날 그 성이 안 껴서 좋긴 하겠네. 아, 맞네. 이것도 육 인승이네.
음, 이건 뭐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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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laughs>
오케이. 나 안녕하세요를 맞네.
아, 이게 뒷자리 넘어갈 때 누르는 건가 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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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어떡하라고 나보고. 미쳤나봐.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어, 됐다.
아, 그거 다시 누르면 다시 또 돌아가나 보네.
아, 다시, 다시, 아.
음.
응. 나 갑자기 안녕하세요 시키고 그래.
이거 누르면 다시 안녕하세요 하게 되고.
아니, 아, 왜, 왜? 안녕하세요.
<laughs>
야, 야. 미쳤나봐, 야. 깜짝 놀랐네.
아, 이게 그냥 테이블인가?
아, 이거 테이블이네.
음.
도마인 줄 알아. 도마 같지 않냐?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앞에 유리로 비친다. 봐봐.
얘도 여기, 여기 이렇게 있네.
네. 또 지티라 써있네.
음, 얘는 그래도 저거 펼쳐놓고 괜찮은데요? 공간?
이거 차박하기 좋겠다.
음, 이 정도면은?
좀 지나가 보자. 천천히 먹어.
아니요, 저 머리 아파.
어, 여기 김치찌개 혼자 먹을 수 있네. 나도 사실 이 차를 실제로 타본 적이 없어. 나도, 나도 이거 승리세대가 아니라고. 오, 여기 안에 복원 기가 막히게 해놓으셨네. 이거 다 이제 돈 주고 사는 거야.
근데 포스터는 샀겠네. 이 포스터인데. 맨날 포스터.
아마 모형 샀겠죠? 아, 모형을 안 팔아요?
안 보여 안 팔지. 이거는 살 수가 없어. 포니 옷, 가방, 뭐 전화번호 하나 사주던가. <laughs> 포니 이래서 돈 주고 사는 거.
음.
포니의 매거진. 형은 요새 차보다 비행기 모형 이런 거 갖고 싶어.
음.
이게 방송 보는 거. 여긴 원래 현대자동차 어린이 코너가 있어. 형 그거 가볼 건데 생각 중이긴 한데 형. 어? 이것도 육 인승인가? 육? 오, 아, 칠 인승이네?
네, 칠 인승. 똑같네.
야, 이것도
아, 얘는 없는 거예요?
어? 없네?
아, 오 인승인 거구나.
어, 당황했어. 아, 오늘따라 커 보여 진짜.
커요, 이거. 차 커요.
우와.
내장도 스티어링 휠이랑 전부 다 바뀌었습니다. 편하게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근데 이게 같이 올라오네?
음.
우와.
오인승이거든요?
되게 이게 높아요. 이 뭐지? 그죠? 높이.
어.
그래서 그 짐 싣기는 좋을 것 같아.
이거 타기가 있는데. <laughs>
<laughs>
요새 전기차를 이제 충전을 하잖냐.
네.
그러면은 시간이 요새는 어느 정도 걸려? 요즘에는?
전기차요?
응.
뭐 한 빠르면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조금 줄긴 줄었대, 내보다.
응. 초급속으로 하면 십오 분 만에 돼요.
아, 그래?
네, 얘도 초급속으로 되는 차니까. 아, 얘도 그거 있나 보네. 졸음 그 동체 인식. 얘, 얘 카메라로 보면은 이게 보, 보이죠?
어. 어, 보여, 보여.
이게 그런 걸 거예요. 아마, 아마도 발열이 있어. 시스템적으로 잘못 만든 건가? 불이 들어와서 그런가?
그러네, 그러네.
아, 불 들어오네. 그래서 발열이 있나 보네.
아, 잠깐만. 아, 아.
여기 보면은 무드 램프 있잖아요. 발열, 그죠?
왜 이렇게 뜨거워?
뜨겁죠? 발열, 아니면 이게 열선 기능인가?
이거 잘못 만든 거 아니야?
<laughs>
아, 좁다, 확실히. 좁아.
트렁크도 넥소가 더 큰 것 같아.
어, 나 넥소보다 좁아, 확실히.
응. 아, 뒷자리도요?
응, 아, 봐봐. 차라리 나 같은 넥소를 타겠어. 많이 좁아.
음, 맞네.
지칠공도 돼. 지칠공 이거보다 더 좁은데, 솔직히.
제 차 살래요?
솔직히. 아, 이 차는 왜 사?
넥소 살래요?
어?
넥소 살래요?
이거 드시고요. 무슨 말하고 이렇게 못 참았어.